안녕하세요, JK TV의 류입니다. 아쿠에리어스배 빠른 공략으로 돌아왔고요. 더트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요? 우선 삼십 초 마장 분석입니다. 천육백 좌회전 겨울 맑음 양마장. 기본적으로 가속 위치는 야스다 기념하고 비슷하고요. 더트 마장이기 때문에 어떤 캐릭터를 구비해야 될지 엄청 제한이 있는 편이고요. 그래서 캐릭터의 티어가 극명하게 날, 나뉠 예정이니 이번 마장에서는 조금 애정 캐릭 같은 거를 하기가 좀 사실상 힘들 것 같습니다. 오르막 내리막 구간이 이백오십 미터 구간에서 의문의 구덩이 같은 게 있기 때문에 그쪽에서 전부 발동이 돼버려요. 예를 들어 등산과 같은 오르막 스킬들은 다 필요가 없고요. 다만 오르막 내리막 유효 힐들은 아주 유효하게 사용될 수 있다는 점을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경기장 보정은 스피드랑 스태미너로 보정을 받고요. 기본적으로 이 대리를 넣고 육성을 할 시에는 스태미너 요구르트를 채우기 쉬운 편이므로 이 점에 대해서는 큰 문제가 없고요. 유효 계승과 가속이고요. 후방 코너 가속으로는 앵글링, 아나볼릭 등이 유효고요. 카나타는 완전히 무효니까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최종 직선 복합, 플란차, 머미크릭 이 유효인데 일단 도주 같은 경우는 플란차를 필수로 당연히 넣어주어야 되고요. 머미크릭은 이 위, 사 위 조건이라서 자기가 선행을 넣는다면은 머미를 달아주는 쪽이 좋지만 사실상 앵글링의 유효 이 점 삼 마신 정도의 계승 가속을 머미 플러스 알파로 따라가기가 상당히 불리합니다. 따라서 선행은 무조건 이 등을 먹어야 되고요. 사실 근데 이 등을 먹는다는 조건이 아주 도주 우세마장으로 보이기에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상대가 체급이 낮고 자기가 체급이 더 위라면은 뭐 어느 정도의 승률을 확보할 수 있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약간 그렇게 상책이라고 보기는 힘듭니다. 선행들이. 최종 직선 가속으로는 그림자, 직선 주파가 있고요. 둘 다 완전히 유효하게 터지고요. 최종 직선 복합, 일단 본인 걸로 쓴다는 가정하에 유각시티랑 탑건이 유효하고요. 선행 쪽으로 달리다가 앞 그 도주 등에서 도주 중에서 도태되는 도주를 경쟁을 하면서 경쟁 조건을 만족시켜가지고 복합 고유기를 적절한 타이밍에 발사한다는 <laughs> 전략은 있으나 사실상 여태까지 한 서브에 일 년간의 챔미를 겪어오셨으면 알죠. 역시 확률은 그렇게 안정적이지 못합니다. 물론 발사할 가능성은 있죠. 후반 랜덤 가속이고요. 상승기류 강인한 달이죠. 에스에스알 오구리로 상-, 획득이 가능하고요. 앞줄 겨냥, 요거는 모든 각질 다 쓸 수 있는 랜덤 가속 스킬이고, 어떻게 판단을 하면 좋을까요? 이거를 좀 약간 강력한 아오하루 역이라고 <laughs> 생각하면은 뭐 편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환승 역시나 유효하게 터지고요. 그래서 선입도 충분히 사용은 가능하고요. 정면 대결도 뭐 선행을 쓴다면은 꼭 가져가야 되는 가속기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최종 코너 가속은 도망자고요. 요거를 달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말이 많을 거예요, 분명히 또. 근데 종합적으로 봤을 때는 제가 보기에는 마일 S를 달고 angling 플러스 플란차를 단 시점에서 이미 가속 구간은 음, 충분히 다른 각질에 대비해서 확보가 됩니다. 그래서 뭐 달아준다고 큰 문제는 안 될 것 같지만 그냥 뭐 앞줄 겨냥 정도로 앞줄 겨냥 상승기를 배우는 수도 있고, 도망자라는 금딱 굉장히 비싸죠. 스킬을 가져갈 필요가 있을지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자기가 결국 후반 각질에 대비하기 어렵다면은 뭐 하위 스킬이나 아니면 도망자 자체를 배워주는 방법도 있지만, 그러면은 도주 중반기 경쟁 어떻게 하죠? 모르겠네요. 각질 우세고요. 일단 분명히 도주가 무조건 가장 우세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가속 상황으로도 그렇고 마장 상황으로도 그렇고 일단 도주가 가장 셉니다. 그래서 강력한 도주를 잘 만들 수 있느냐가 중요하겠고요. 그 다음으로는 추입 쪽이 아무래도 강공책 플러스 뭐 아그네스 디지털이나 뭐 오그리캡도 가능하고 늦통염 조건이나 이런 걸 생각하면 추입이 더 강력하지 않을까라고는 생각은 되는데, 결국은 이것은 사람들의 조합에 따라서 아나볼릭을 누가 먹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조건이 바뀌죠. 이 점 삼 가속을 누가 먹을 수 있는가, 추입 쪽인지 선입 쪽이 더 잘 먹는지 이런 거를 고려하는 것 자체가 도주한테 이미 안 된다는 거예요, 사실은. 그리고 less than equal 선입, 뭐 선입 같은 경우는 환승 가속을 갖고 있고요. 결국 추입 쪽에 일 점 이 마신, 일 점 일 마신 정도의 직선 주파가 고정으로 터지는 것과 vs 선입의 랜덤 환승이 터지는 건데, 아나볼릭 순위를 고려하지 않는다면은 추입이 더 세서 이런 식으로 판정을 한 것 같습니다. 만약에 선입이 아나볼릭을 먹기 되게 좋은 위치가 자꾸 걸리는 상황이다. 그러면은 뭐 선입이 더 좋겠죠. 가속 수치의 차이는 상당합니다. 아나볼릭. 그래서 아나볼릭 누가 먹을까 경쟁입니다. 또 결국 수르젠, 팔코, 부르봉 중에 두 마리 정도 출전할 수 있으면은 그게 최선이 될 것 같고요. 나머지 후방 각지들은 다 랜덤 가속, 경쟁, 경쟁 조건, 뭐 앞 도주마들의 길막 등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닐 거라 판단돼요. 그 선행 같은 경우는 특별히 장점이 보이지 않고요. 도주 그 선행 애를, 애를 어느 정도 어쩔 수 없이 써야 될 경우가 많을 텐데, 사실상 그 캔서베의 악몽을 봤을 때는 사실상 좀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자기가 체급이 되면서 선행 애를 깎는다면은 자기보다 선행 체급이 낮은 사람은 다 이길 수 있겠지만, 근데 그거는 어느 각지나 다 똑같죠. 자, 이게 좀 중요한 부분입니다. 제가 뭐 인자에 대해서는 뭐 그렇게 강조를 안 하는데, 필요 청인자, 적인자입니다. 일단 자기가 무슨 캐릭터를 육성할지 필요 더트인자 제외하고 전부 마일인자로 맞춰주시길 바라고요. 수르젠이나 유각시티를 육성을 하실 때는 칠 더트인자가 필요하고요. 부르봉 같은 경우에는 십 더트인자가 필요한데 십 더트인자를 쓰면서 계승을 두 번 받아야 됩니다. 초코봉을 쓰려면은 사실 이 조건 자체가요, 쌍계승을 저렇게 두, 쌍계승을 저렇게 두 번 받는, 받고 도주를 육성을 한다는 게 더, 아무래도, 아무래도 초코봉 같은 경우는 터다지기랑 기본 트리거들이 많이 내장되어 있으니까 편리하긴 하지만 두 번, 두 번 계승 받으면서 심지어 또 마일 S까지 조금 굉장히 유효한 마장인데 마일 S까지 계승을 받는다는 거는 일반적으로 좀 쉽지는 않아요. 그러면서 체급을 올린다는 것이 결국 상위권 유저들은 해낼 것입니다. 지금 뭐, 뭐 도주 L이나 뭐 머미크릭이나 뭐 이것저것 완성해 오시는 거 보면은 뭐 고루시라든지 단거리 챔미에서 음, 터다지기 수치와 가속 수치를 감안해서 최대한 더트 B까지라도 계승을 받아가지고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물론 당연히 A까지 받는 게 무조건 좋겠죠. B까지 받으면은 가속 수치의 이십 퍼센트 정도를 손해봅니다.
하지만 더 열세인 캐릭터들을 키우는 것보다 그 정도로 개조해서 쓰는 것도 음 완전히 안 될 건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저는 오구리랑 엘콘 같은 경우는 일 더트 인자만 있으면 되고요. 따라서 오구리 같은 경우는 상당히 뭐 카드풀에 따, 카드풀이 없어도 예, 상당히 내기 좋은 픽 중 하나일 것이고요. 단지 뭐 강인한 다리 같은 거를 배우기에 팔콘 디지털 우라라는 전부 팔콘 디지털 신여 팔콘 디지털 신여 우라라는 전부 다 마일 인자로 넣어 주셔가지고 마일 S를 받는 게 최우선입니다. 마일 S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번에도 또 마일 S 없다고 에, 다시 깎아와 저희 생방송 오시면은 약간 이렇게 걱정이 되고요. 사실 근데 더트 인자를 주, 쓰면서 마일을 받기가 이제 확률이 반으로 주는 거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쉽지는 않죠. 자, 최종 결론입니다. 자, 쓸 수 있는 캐릭터들 하나하나 정리해보죠. 수르젠 굉장히 좋고요. 있으, 거의 다 있으시죠. 개조하기도 그렇게 어렵지 않고 결국은 꼭 내야 되는 픽 중에 하나입니다. 팔콘 있으면은 결국 도주 중에서 쉽게 쓸 수 있는 친구기에 뭐 전체적으로 체급 올리기도 좋고 꼭 필요합니다. 오구리, 오구리 같은 경우는 선입으로 갈지 추입으로 갈지 얘기가 많은데요. 아직도 고민 중인데 결국 아나볼릭을 누가 먹느냐예요. 별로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리고 추입으로 육성을 할 시에는 어차피 어드마이어 베가 카드가 있어야 되고 강공책을 달아주려면은 그 상황에서 육성 자체가 되게 쉽지 않습니다. 어렵습니다. 일반적인 사람은 뭐 선입으로 가도 그렇게까지 손해 볼 거라고는 생각이 안 되고요. 선입 오구리 쪽으로 가도. 그리고 초코봉, 이거는 개조에 진짜 자신 있는 사람만 하십시오. 쉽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괜히 이거 하다가 열받아서 접지 마시고 음, 한번 해보시는 거는 괜찮아요. 인자 빌려가지고. 그래가지고 시청자분이 한번 말씀하시는 분이 렌탈을 전부 다 부르봉에 붓고 한 달, 한 달 내내 이렇게 한 백오십육 성을 하고 나머지는 자인자로 어떻게 어떻게 해야지만 부르봉을 키울 수 있다. 아예 자인자를 만들지 않으면. 아, 근데 이거를 초보자란, 초보자들한테 이거를 말하는 기준이 맞을지 음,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아그네스 X 지털은 진짜 괜찮은 픽이고요. 저는 추입 쪽으로 추천드립니다. 추입 쪽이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애초에 아그네스 디지털을 가지고 있다는 것 자체가 그냥 적당히 말법 대충 한 거나 아니면 운이 좋은 사람이거나 아니면 내가 좀 말아끼 급이다 해가지고 이거를 더트에 쓰려고 뽑아 놓은 거기 때문에 음 뭐 있으시면은 뭐 취향껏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가을시티 같은 경우는 뭐 선행 쪽이 좋을 것 같은데 있으시다면은 뭐 사용하셔도 뭐 편리한 픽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저는 엘콘 같은 경우에는 이 위를 먹기가 사실상 쉽지 않죠. 도주가 뭐 네다섯, 여섯이 나온다면은 쉽, 쉬울 거라고 생각은 안 듭니다. 타이키 고유기를 연장시켜서 써가지고 선입으로 쓰는 방법도 있긴 한데요. 사실상 어렵습니다. 이것은 열세인 방법이고요. <laughs> 쉽지 않고요. 신년 우라라 있으면은 고유기가 매우 매우 좋음에 따라서 네, 충분히 사용 가능합니다. 추입 쪽이나 추입 쪽이나 선입 쪽으로. 그래서 있으면은 이번에 한번 이용해 보셔야지, 지금 안 쓰면은 또 못 쓰거든요. <laughs> 자, 얼마나 자기가 위에 제가 나열한 캐릭터 중에서 얼마나 더트 인자가 필요한지 확인을 하셔가지고 먼저 인자작을 진행하셔야 됩니다. 청인자는 기본적으로는 파워이고요. 스태미너가 부족한 육성을 선택할 시에는 스태미너 인자를 뭐 빌려가지고 사용하거나 뭐 섞어가지고 쓰시는 방법이 좋게 보입니다. 도주는 angling, 플란차, 터다, 중반기 위주로 계승을 받아주는 걸 추천드리고요. 후방은 상승기류, 앞줄 겨냥을 저는 가급적으로 인자에 붙여서 달아오는 게 좋습니다. 아우역도 괜찮고요. 네, 그런 쪽을 인자 계승을 많이 생각해 보시는 걸 생-, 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홍염, 늦홍염 플러스 anabolic을 달아야 할지, 네, 뭐 그래도 결국 anabolic이 필요할 것 같아서 후방 각질은 anabolic이랑 홍염 쪽으로 이렇게 인자를 만드는 걸 추천드리고요. 추입 같은 경우는 반드시 직선주파 있어야 되니까 직선주파 인자도 또 챙겨야 되고요. 쉽지 않습니다. 주입도 만들기도. 자, 어떠셨나요? 뭔가 좀 정리가 됐을까요? 음, 기본적으로 저는 도주가 크게 우세 마장이랄 것을 마장이라고 생각하고요. 따라서 도주 두 마리를 자기가 멋지게 키울 수 있다면은 또 부르봉 어차피 뽑아야 되잖아요. 부르봉 뽑으셔가지고 부르봉 한번 개조에 도전해 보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근데 따라서 인자 준비도 좀 빡시게 해야 되고 <laughs> 쉽지 않은 챔미가 될 것 같지만요. 또한 초보자들을 위해서 나는 뭐, 뭐 나는 뭐 신영우라라도 당연히 없고 뭐 엑스지털도 없고 뭐 초코봉도 모르겠고 뽑을 수 있을지 이렇게 생각되신다면요, 가장 추천할 수 있는 조합은 일단 수루젠, 그리고 팔콘이 있다면 넣는데, 예, 팔콘이 없는 사람 많죠. 수루젠, 모구리를 넣으시고요. 남은 한 픽은 어...
가장 추천드리는 거는 부르봉을 그래도 개조를 시도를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어쩔 수 없이. 단거리 챔미도 다들 고생 많으셨죠. 예, 단거리 챔미도 고생 많으셨는데 이제 뭐 천천히 더트 인자작 하면서 뉴트랙 오는 거 기다리시면은 뉴트랙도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겁니다. 예, 즐거운 말달 되시고요. 또 완벽 공략에서 또 완벽한 공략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인자작 다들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